시장이 죽으면 안 돼요. 시장이 살아야지 경제가 삽니다. 네, 맞습니다. 네. 내 말이 그 말이야. 예. 안철수 화이팅! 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제, 제, 제 실력 반밖에 안 썼습니다, 어제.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대선 후보 안철수입니다. 저는 부산의 아들입니다. 제 할아버님이 부산 상고, 제 아버님이 부산 공고, 그리고 제가 부산고등학교 나온 부산 토박입니다. 아셨습니까?
대전에 가면 성심당이 있고 대한민국에는 심상정이 있다. 이런 농담이 인터넷에 떠도는 것을 보았을 겁니다. 대전 가서 심상정 사오, 이런 인터넷 농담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저 심상정과 대전은 밀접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작년 말
이재명 가차모 이재명 이재명. 네, 우리 카메라들도 조금 이제 내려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미터 간격을 유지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인천은 평화가 중요한 도시죠. 평화. 평화가 곧 밥입니다. 여러분, 경제, 제가 어제 토론 때 그 얘기를 했더니 그 사람 못 알아듣더군요. 진짜 못 알아듣더군요. 경제란 안정적이라 해야 돼요. 투자를 해야 되는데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정, 이거 뭐 사드 배치하니 뭐, 뭐 선제 타격 해가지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투자, 투자하겠습니까?
국가 안보라고 하는 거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김정은한테 조아리고 위정평화쇼를 하면 우리의 안보와 평화와 경제의 기초가 만들어지는 겁니까? 지금 이 민주당을 보십시오. 저 부정부패 대장동 저 사건을 보십시오. 저거는 저도 이십육 년간 부정부패와 싸운 사람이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견적이 딱 나오는 사건입니다.
보수 유권자들이 기권을 하면.
불의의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후보를, 여러분, 윤석열 후보를 그 사전투표와 선거일에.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